예, 반갑습니다. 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 한 주 정말 다사다난합니다. 지수는 그쵸? 이게 날은 뜨거운데 지수는 아주 파랗게 식어 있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도 저희 뭐 제가 말씀드렸던 지난주부터 오늘까지요. 가족방 영웅주를 보면 이거 다 공개방송 제시해드린 종목입니다. 뭐 지수 급락계도요. 화성밸브, 태성, 삼부토건, 다산네트웍스, 아, 어제 급상세를 보였고요. 또 특히 갤럭시아머니트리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포커스에이치엔에스는요, 거의 더블에 육박하는 뭐 급상세를 보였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 다 제시해드리고요. 지난주부터 제시해드린 종목이지만 어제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 비롯해서 최고주가 돌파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가족방 새로운 황금주죠. 한전산업 황금전 주가 만 오천육백 원 제시해드리고요. 여러 번 급상세가 나왔고요. 특히 전쟁 복구주 새롭게 바로 영주로 제가 대장주입니다 하고 콕 찍어드린, 그리고 가족분들에게 문자 카톡으로 제시해드린 가족방 영웅주죠. 대모 상한가, 현대버다임 상한가, 쌍상한가를 이, 이 난국에요 쏘아 올렸습니다. 아, 말 그대로요. 이 모든 종목들이 다 사실 매일 열리는 열 시 오전 공개방송에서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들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변함없이요. 오전 열 시 장중 공개방송 오시면요. 이렇게 지수가 폭락을 하더라도 또 뭐 지수 상관없이 뜨거운 종목을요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세운 종목은요. 한솔아이원스입니다. 바로 반도체 정종 장비, 부품, 정밀가공, 세정 등이 주요 사업이고요. 주요 매출처 삼성전자, LG디스플레이 등이 있습니다. 실적, 이제 실적 시즌 접어들었죠. 바로 이제, 어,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요, 실적이 뭐 영업이익 전년 동기에서 약 삼백십구 점 일오 퍼센트, 순이익은요 약 백삼십오억 흑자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금요일 날 들어왔었고요. 그래서 관심이 좋아 보이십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가격 전략은요, 바로 만 오백 원과 만 천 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시고요. 목표 주가 만 사천 원, 손절가 만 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시장이 워낙 힘이 없다 보니까 힘들어하시거나 좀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시장이 오히려 일부 종목으로 수급이 쏠리면서요, 그 종목들은 오히려 더 강하게 물살의 수급처럼요, 물살이 아주 강하게 흘러가면서 뭐 최고주가, 뭐 통상한가 종목들이 뭐 수두룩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불장, 아, 불장이 지금 연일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신감 가지시고요. 종목, 힘없는 종목들은 빠르게 종목 교체하시면서요, 이 시장에 적응하시고 이 불장에 또 말 그대로 이런 뜨거운 장에서요 큰 수익을 내시길 또 바라면서요. 저도, 아, 다시 오늘 오전 열 시 공개방송에서요 역시 많은 분들 다시 뵙고요. 뜨거운 불장에 맞는 종목을 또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강 오십인 MTNW 어드바이저. 시장을 이기는 필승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MTNW 온라인 공개 방송을 시청하세요. 인터넷 검색창에 머니투데이 방송을 입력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홈페이지를 선택, MTNW 공개 방송 버튼을 클릭하고 공개 방송 참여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MTNW 온라인 공개 방송을 시청하세요.